네, 안녕하세요. 이원구입니다. 저는 지금 행복하신가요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저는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너무 긴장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하나 시작하고 분위기를 잠깐 up하고 시작하게 하겠습니다. 네. 행쇼! 네. 네, 옆 사람과 한번 해볼까요? 행쇼는 행복하십시오. 네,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네. 네. 자, 옆 사람과 한번, 지금 해보겠습니다. 행쇼!
네, 제가 도와드릴까요?
괜찮아요. 네. 네. 그리고 반대편 분과 한 번 더. 행쇼! 네, 여러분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작년에 의대를 졸업하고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인턴을 마치고 올 한해 1년을 쉬면서 아프리카 케냐의 의료봉사를 107일간 갔다가 지난달에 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갔다 오면서 올 한해가 되게 소중한 시간이었는데 제 꿈, 삶의 목적, 비전과 사명을 찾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이것들을 나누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네, 보기만 해도 행복해 보이죠? 네, 한 커플이 결혼했습니다. 신혼부부. 근데 결혼을 하면은 어떤 부부는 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어떤 부부는 이처럼 깨지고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하다가 급기야 심지어는 이혼까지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행복한 부부랑 불행한 부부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네, 그 36년 동안 3,000쌍의 부부를 대규모 스터디한, 대규모 연구를 한 존 가트만 박사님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그 박사님이 두 부부, 불행한 부부, 행복한 부부 둘 다 잘 싸우고 화내고 다투고는 똑같이 한다고 합니다. 근데 불행한 부부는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혼으로 가는 네 가지 지름길이 있는데요. 비난, 방어, 담쌓기, 경멸의 말을 하고 행동을 하면 이 부부들은 반드시 이혼으로 간다고 합니다. 이처럼 말과 행동, 여러분들 되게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혹시 만시간의 법칙 아웃라이어 아니면 티핑 포인트 블링크의 저서로 유명한 말콤 글래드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그분이 존 가트만 박사를 보고 이렇게 말했어요. 존 가트만 박사는 한 부부가 대화하는 모습을 딱 3분만 보면 그 부부가 이혼할지 아닐지를 96%의 정확도로 예측할 수 있다.
네, 이게 그러니까 지금 대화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 부부가 행복할지 아니면 불행할지, 즉 인생이 행복할지 불행할지를 결정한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말을 쓰고 계신가요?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계세요? 그게 여러분의 인생을 좌지우지할 것입니다. 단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10년 뒤, 20년 뒤 인생을 지금 하는 말과 행동이 결정할 것입니다. 예전에는 생각이 감정을 결정하고 또 그게 행동과 말을 결정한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지금 나오는 과학적인 데이터들은 생각을 하면 뇌에 영향을 주고 또 서로 영향을 주고 그리고 감정과 행동과 서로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감정에 상관없이 내가 지금 행동하고 말하면 내 감정이 바뀌고 그리고 생각도 바꿀 수 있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의 뇌까지도 영향을 준다고 여러 가지 지금 과학적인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더 많이 나누고 싶은데 오늘 7분이라는 짧은 시간 때문에 제가 다 생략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레몬. 자, 여러분 눈 한번 감고 오른손을 뻗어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레몬 반쪽이 올려져 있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정말 싱싱하고 상큼하고 싱그러운 레몬. 네, 이거를 자, 입에 가져가서 한 입 베어 먹습니다. 네, 몸에 어떤 반응이 일어나나요? 네, 우리 뇌는 가상이랑 현실을 잘 구분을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먹는다고 생각하면 진짜 먹네? 그러고 뇌에서는 침을 분비를 합니다. 네, 상상임신입니다. 이 여성이 정말 너무 간절히 원했기 때문에 실제로 아기를 임신하지도 않았는데 생리가 멈추고 배가 나오고 입덧을 하고 구역질을 합니다. 이게 우리 뇌의 작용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고 간절히 바라면 우리 몸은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생각을 간절히 하고 있으신가요? 네, 이거는 하버드 의대에서 하버드 의대 병원 중에 하나인 BIDMC에서 한 실험을 하였습니다. 피아노 치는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피아노를 실제로 매일 2시간씩 치게 하고 한 그룹은 그 곡을 들려주고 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기가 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5일 뒤에 이제 실제로 쳐보게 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네, 신체 훈련한 팀, 실제로 친 팀의 3일치 정확도로 이 한 번도 안 쳐본 정신훈련팀이 쳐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뇌 스캔을 그때 찍어보면 우리 뇌에 상상할 때와 칠 때 거의 동일한 부분이 발화된다고 합니다. 활성화되고 그 뇌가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네, 더 신기한 거는 이 정신훈련팀이 딱 2시간만 치게 하니까 이 신체훈련팀이랑 이 실제로 친 팀에 똑같이 단 2시간만 침으로 인해서 똑같이 쳐냈다고 합니다. 피아노를.
예, 제가 좋아하는 장미란 역도 선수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그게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인데, 예, 이분도 이미지 트레이닝을 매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이 있습니까? 예, 지금 10년 뒤의 모습을 실제로 나는 생각해 보았다. 네, 그러면 나는 적어 보았다. 멋지시네요. 네, 그러면 나는 지금 그대로 매일 생생하게 상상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다. 네, 곧 그렇게 되실 겁니다. 네, 이제 오프라 윈프리로 얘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5초 남았는데 아까 대표님이 3분 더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오프라 윈프리는 까만 피부의 흑인, 100kg의 뚱뚱한 몸매, 지독히 가난한 어린 시절, 결혼하지 않은 부모 사이에서 태어났고 9살에 사촌 오빠로부터 강간당했고 14살이 됐을 때까지 친척들 학대를 받았고 14살에 출산과 함께 미혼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주에 아기가 죽었습니다. 이것보다 더 슬프고 불행한 과거를 사신 분 있나요? 예, 정말 너무 슬프잖아요. 근데 이분이 지금은 토크쇼의 여왕, 보그지 패션 모델, 영화배우로 여우조연상 후보까지 올랐고 하퍼 엔터테인먼트 그룹의 대표, 타임즈 20세기 인물 뽑혔고 98년 포춘지 선정 미국 최고 비즈니스우먼 2위, 인콰이어러지 선정 세계 10대 여성의 선두, 예, 등등. 예. 이분이 명언을 여러 개를 남겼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힘들 때 일기장에 적어놓았던 일기의 일부분이라고 합니다. When I look into the future, it's so bright, it burns my eyes. 내가 내 미래를 바라보면 눈이 너무 부셔서 내 눈이 탈 것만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까 생각, 감정, 행동, 말 다 연관이 있습니다. 오늘 집에 가서 10년 뒤의 모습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모습 그대로 지금 행동하고 말하고 간절히 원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더 행복한 삶을 살게 되실 겁니다. 네, 저도 제 핸드폰에 적어놓고 매일매일 보고 틈날 때마다 생각하는데 10년 뒤에 또 다른 정상에서 여러분을 그곳에서 만나기를 고대합니다. 감사합니다.